안녕하세요. BANOBAGI 성형외과 원장 반재상입니다. 자, 오늘은 지방이식과 피부와의 관계에 대한 그런 이야기 시간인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내용은 지방이식을 하면은 피부가 좋아진다. 또 어떤 분들은 어, 피부에 너무 기름기가 많아져서 오히려 피부가 트러블이 생긴다. 과연 어떤 게 진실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이식 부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얼굴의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뭐 이마가 좀 들어간다든가 또는 뺨이 꺼진다든가 볼이 많이 말라 보인다든가 앞볼 같은 데가 이제 꺼질 수 있고요. 팔자주름이나 마리오네트 라인, 어, 이런 부위에 다양하게 지방을 주입할 수 있고요. 몸으로 가면, 신체로 가면 가슴이나 엉덩이 라인, 엉덩이가 이렇게 납작한 경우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너무 일자인 몸매들 있잖아요. 옆으로 볼륨이 없는 경우, 뭐 이런 경우라든가, 또 심지어는 양쪽 다리나 뭐 이런 데들이 비대칭 있는 분들이 계세요. 한쪽은 굵고 한쪽은 가늘고, 이제 이런 경우에도 지방이식을 해서 다양하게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방 속에는 줄기세포라는 게 들어있고요. 이 줄기세포는 피부를 재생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들어서 피부가 탄력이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은 피부가 좋아지는 효과가 분명합니다. 다만 지방이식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한 일주일 정도 잘 씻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평소에 오일리한 그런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유분이 많은 분들은 씻지 못하면은 당연히 모공이 막히게 되고 피부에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피부가 건조한 분들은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 유분이 좀 많은 분들은 지방이식을 하더라도 피부를 잘 세척하는 거를 잘 신경 쓰시면 그런 일은 잘 생기지 않습니다. 지방이식이란 결국은 지방세포를 이렇게 옮겨주는 겁니다. 복부나 허벅지에 있는 지방세포가 이제 거기서 떨어져 나와서 얼굴에 들어가서 다시 혈관이 연결되는 그런 과정인데, 이런 과정을 조금 촉진시켜주는 그런 물질들이 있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혈소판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피를 뽑으면 피 속에 혈소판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 부분을 아주 농축시켜서 지방을 이식할 때 같이 넣어주면 그 혈소판에서 그로스 팩터, 그러니까 성장인자라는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요. 혈관을 빠르게 생성시키는 그런 촉진제 역할을 하고, 그만큼 지방세포의 생착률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어, 어떤 부분은 맞고요. 어떤 부분은 또 틀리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누구나 다 살이 빠지게 되죠. 얼굴살이 빠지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그로 인해서 나이가 들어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을 그 빠진 부위에 적절하게 잘 넣는 경우에는 얼굴의 처짐 현상도 좀 거의 생기지 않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젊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지만, 너무 과하게 지방이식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중력에 의한 무게 때문에 얼굴이 처져 보이거나 또는 얼굴이 어색해 보이거나 그렇게 될 수 있겠죠? 네.